좋아. 딱히 이상은 없고 그냥 굉장히 굶주린 상태야. 돌아가서 밥 잘 챙겨 먹어.
다행이다. 탈혼 상태를 너무 오래 유지하면 신체 일부가 괴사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거든.
그건 너무 무섭잖아.
그러게. 아무튼 레이라, 잘 알고 지낸 사이는 아니지만 네가 무사해서 정말 기뻐.
사실 올롤은 네가 날 몰랐을 뿐이지 난 네 얘기를 전부터 들어서 알고 있었어. 시틀라리 대제사장님, 여행자, 페이몬, 여러분의 업적도 다 알고 있어요.
왜? 우리까지 알고 있었다고?
이런 말 하긴 부끄럽지만 여러분은 제가 꿈에 그리던 존재예요. 하지만 보다시피 전 결국 여러분을 우러러볼 수밖에 없죠. 제가 타고난 영적 무능자인 걸 어쩌겠어요. <laughs> 괜찮아요. 무시당하는 일은 익숙하거든요. 고마워요. 절 구해줘서. 올롤은 네 말이 맞아. 어쩌면 이게 인생이겠지. 앞으로 이런 위험한 일은 안 할 거야. 누구한테도 패 끼치지 않을 거고.
레이라.
위로 안 해도 돼.
<laughs> 이 꼬맹이 녀석이 지금 무슨 소리래? 나나 제대로 봐봐.
예? 대제사장님, 왜 그러세요?
보라면 보기나 해. 뭔가 느껴지지 않아?
할머니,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?
아, 여행자, 시틀라리 얼굴에도 남 돕기 좋아함이라고 쓰여 있는 것 같지 않아?
잠깐만, 뭔가가... 제 착각일지도 모르겠지만 대제사장님의 몸이 허상처럼 느껴져요. 아니, 착각이겠죠. 제가 그걸 어떻게 알아보겠어요.
잠깐만, 이건 내가 전에 썼던 술법이야. 할머니는 지금 우리한테서 엄청 멀어진 상태고 정말 감쪽 같네.
봤지? 넌 조금이지만 영역의 이상을 감지할 수 있게 됐어. 축하해.
정말로요?
근데 어딜 가려는 거야?
바보 같긴. 당연히 낚시하러지. 동굴에 설치해둔 함정이 발동했어. 그 타니나카라는 놈이 걸려든 거야. 뭐? 잡담은 나중에 하고 동굴로 찾아와.
놓쳐버렸잖아. 체면 다국이 계시리. 방금 전까지 자신만만하게 굴었는데, 아, 내 이미지 어떡해. 타니나카라는 놈 도망치는데 일가견이 있네. 뭔가 적당한 변명을 생각해두지 않으면.
시틀라리, 그 타니나카라는 녀석은 잡았어?
동굴에 할머니 혼자 있는 걸 보면 놓쳤나 봐.
내가 일단은 그냥 놔줬어. 대신 녀석한테 표식을 남겨뒀으니까 근처에 나타나면 바로 추적할 수 있지.
동굴에서 나가는 척하고 숨어 있다가 독안에 든 쥐를 잡으려던 거였구나.
아, 처음 올로룬을 잡을 때처럼 말이지? 근데 시틀라리, 어떻게 타니나카가 올 줄 알았던 거야?
미끼를 던졌거든. 잿더미 바다의 지도와 활의 조각을 일부러 책상 위에 놔뒀지. 그게 타니나카의 목적일 수 있으니까. 아니나 다를까 우리가 떠난 지 얼마 안 돼서 내가 남겨둔 함정이 발동했어.
뭐? 정말로 동굴에 함정이 있었던 거야?
어, 물론이지. 너희들은 자동으로 무시하도록 설정했을 뿐이야.
봐, 내 말이 맞지?
타니나카 씨, 정말 나를 이용한 거였군요. 잿더미 바다의 정보가 목적이었어.
그래, 난 처음부터 녀석이 왜 조각을 야영지에 남겼는지 의아했어. 그러다 잿더미 바다의 위치를 알아냈을 때 그 조각이 미끼였다는 걸 눈치챘지. 녀석은 레이라에게 문제가 생기면 부족의 누군가가 반드시 도우러 오리라는 걸 알고 있었어.
으아, 녀석도 낚시를 하고 있었구나. 진짜 능력이 있는 사람이 그 조각을 영역 투시하도록.
맞아. 그리고 그 낚인 사람이
미안해, 나구나. 그리고 할머니도.
이 자식! 내가 너 때문에 진짜!
어쨌든 이 타니나카란 놈은 꽤 교활하게 위험을 최소화하는 방법을 취한 셈이야.
그러게, 직접 시틀라리를 찾아왔으면 1분도 안 돼서 들통났을 텐데. 그나저나 시틀라리, 왜 그 녀석을 놓아준 거야?
<clears throat> 여긴 내가 전력을 다하기엔 불편하기도 하고 녀석도 도망치는데 선수라 억지로 잡으려다간 문제가 생길 수 있었거든.
내가 장소를 잘못 택해서인가? 미안해. 레이라를 구하기 위해 영력이 풍부한 지역을 찾다가 미친 현자의 영역에 오게 됐거든.
미친 현장?
맞아. 바로 저 벽 뒤에 있는 녀석인데 깨기라도 하면 더 문제라 그냥 포기할 수밖에 없었지. 그래도 좋은 소식을 알려주자면 지도와 조각을 다시 되찾았어. 이 할머니도 그리 호락호락하진 않다고.
다행이다. 그 녀석도 자기 몸 하나 빼내는 게 고작이었나 봐.
근데 나쁜 소식도 있어. 아마 그 녀석은 이미 지도를 봤을 거야. 잿더미 바다가 사라진 위치가 딱히 비밀은 아니지만.
걱정이네. 그 녀석이 무슨 나쁜 짓이라도 하면.
내가 추적하면 되니까 너무 걱정 안 해도 돼. 그리고 레이라, 너만 괜찮다면 이 지도와 조각을 여행자에게 주고 싶어. 여행자의 여정에 도움이 될지도 몰라.
물론이죠. 무조건 찬성이에요. 당연히 여행자한테 줘야죠.
우린 어차피 이거에 관심도 없어. 이게 가리키는 곳이 정말 잿더미 바다라면 너 같은 모험가에겐 놓치고 싶지 않은 곳일 거야. 이건 흑요석 할머니의 감이라고.
저기 흑요석 할머니, 하나 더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. 전 아직도 영적 무능자인가요?
무슨 바보 같은 질문이야? 이 할머니의 환영수를 눈치챘잖아. 일부러 허점을 보이긴 했지만 영적 무능자가 알아챌 수준은 절대 아니었어. 올로룬, 나중에 시간 되면 이 녀석 좀 제대로 가르쳐줘. 얼마나 배울 수 있을지는 레이라, 너한테 달렸어.
잘됐다. 역시 인생이란 참 신기해. 앞으로 나아가다 보면 비료를 만나게 될지도 모르니까. 정말 기뻐 레이라. 앞으로 같이 힘내자. 우리 모두 예쁜 양배추가 되면 좋겠다.